네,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배드민턴 현직 지도자 생활 9년차에 접어든 활동명 인호 코치 박인호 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배드민턴의 가장 기본이 되는 서브와 서브 리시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초적으로 우리가 서브는 숏 서브와 롱 서브가 있는데, 숏 서브는 말 그대로 짧게 넣는 것이고 롱 서브는 길게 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브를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건데, 이론을 먼저 설명을 하자면 포핸드 그립을 잡고 서브를 넣는 것이 아니라 복식 경기에서는 백핸드 그립을 잡고 서브를 넣습니다. 이유는 포핸드 그립을 잡았을 때 손목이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컨트롤이 조금 더 어렵고, 반면에 백은 손목이 좀 어느 정도 제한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제한적인 움직임을 가지고 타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핸드로 서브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반칙 설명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좀 짧게 짚고 넘어가자면, 셔틀콕의 위치가 지면에서 1.15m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반칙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부분이 그 부분이고, 우리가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도 연습 경기지만 서브를 너무 높이서 넣으면 굉장히 매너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좀 지켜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서브 같은 경우는 이 코트 앞쪽에 보시면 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라인이 서브의 in, out 라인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서브를 여기서 넣고 상대방의 이 라인 안쪽, 그러니까 공이 넘어오지 않고 안쪽에 떨어지면 아웃입니다. 공이 앞선을 넘어와서 공이 들어와야 in이 선언이 되고요. 그리고 서브를 넣는 사람도 이 선을 밟게 되면 반칙입니다. 그래서 선을 아주 조금 미세하게라도 밟으면 반칙이 되고 한 발이라도 밟으면 반칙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주의하시는 게 좋으시고, 이 앞선도 마찬가지지만 이 가운데 선도 아웃입니다. 그래서 배드민턴의 서브는 직선으로 넣으면 안 되고 무조건 대각으로 서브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가운데 라인에서 이 대각선으로 서브를 넣어줘야 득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브를 넣을 때는 가장 좋은 건 가운데와 앞쪽에서 서브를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셔틀콕을 타구를 했을 때 셔틀콕이 비행을 하는 시간이 있는데 이 비행을 짧게 하는 것이 상대방이 받기가 어렵겠죠. 만약에 제가 이 뒤에서 서브를 넣으면 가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상대방의 대처가 훨씬 빠를 테고, 제가 앞에서 서브를 넣으면 상대방이 대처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최대한 가운데에서 서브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이 발 동작인데 편한 발을 앞에다 빼주시면 되는데 오른발을 앞에다가 빼서 서브를 넣는 분들이 있고 또 왼발을 앞쪽에다가 대고 서브를 넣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발을 같이 모아놓고 서브를 넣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국가대표 선수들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편한 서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른발을 앞에다가 놓고 셔틀콕에 반칙이 있는데 이 앞에 셔틀콕의 앞부분을 코르크라고 하고 이 깃털을 깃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을 타고 할 때 셔틀콕에 깃털을 치게 되면 반칙이 됩니다. 왜냐하면 깃털을 쳤을 때 이 셔틀콕의 궤적이 순간적으로 변화하게 되면서 상대방이 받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깃털을 치게 되면 반칙이고 반드시 코르크만 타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공을 이렇게 두고 이렇게 눕혀놓고 공을 타구하면 깃털이 맞게 되겠죠. 그래서 코르크는 내 배 쪽을 바라보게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기본 정석입니다. 그래서 셔틀콕을 잡을 때는 엄지와 검지 손가락으로 이 깃털의 한 부분만 이렇게 잡아주시고 손가락 세 개는 떼주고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잡은 다음에 코르크가 내 배 쪽을 바라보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백핸드 그립 배웠죠. 엄지 그립, 백핸드 그립을 잡고 라켓 헤드를 뒤집어서 그대로 셔틀콕 뒤로 넣어줍니다. 첫 번째가 헤드만 왔다 갔다, 그러니까 손목을 사용하는 겁니다. 보여드리면 헤드만 가볍게. 두 번째는 팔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전부 다 똑같이 해주시고 여기서 이 헤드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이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두 가지를 같이 쓰는 건데 두 가지를 같이 준비해 놓고 팔을 당기고 헤드도 같이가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끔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계신데 깎아서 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반칙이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깃털만 안 맞으면 반칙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라켓의 헤드를 앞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슬라이스로 치는 건데 이 부분은 조금 정교함이 저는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방법이 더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서브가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처음에 배울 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쳐야 되냐, 그것보다도 저는 오른발로 지금 했으니까 왼발로도 한번 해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이게 편한지 이게 편한지 알 수가 없거든요, 해보기 전에는. 그래서 왼발로도 해서 똑같이 손목, 팔 그 두 개 같이 해보고 깎아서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양발로도 양발로도 들어서 똑같이 해봐야 됩니다. 셔틀콕이 내가 쳤는데 공이 위로 뜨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공을 쳤는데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 체크를 어떻게 하시냐면 오른손으로 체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셔틀콕을 잡은 왼손으로 코르크의 방향을 조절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코르크가 밑으로 떨어져 있으면 서브를 넣었을 때 공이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코르크 방향이 위로 꺾여 있으면 공을 쳤을 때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내가 공을 치는데 자꾸 걸린다 그러면 코르크를 밑으로 내려서 타구를 해줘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공이 자꾸 뜬다 그러면 코르크의 방향을 살짝 더 올려서 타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숏서브를 넣으면 롱서브도 넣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롱서브 같은 경우도 백핸드 그립으로 타구를 하는데, 우리가 언더 클리어 타구를 배웠잖아요. 그 언더 클리어 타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셔틀콕 그대로 둔 상태에서 헤드 넣고, 그리고 나서 백스윙을 하는데, 숏서브의 백스윙은 조금 작았지만 롱서브 같은 경우는 강하게 쳐줘야 되기 때문에 크게 들어가야 됩니다. 거의 내 몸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쭉 밀어서 보내줘야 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잡고 하나, 한 번 더. 손을 잡고 공을 타구할 때 쭉 앞쪽으로. 그러니까 이 롱서브를 넣는다고 해서 공을 때리니까 여기서 이렇게 멈추면 힘이 많이 부족하겠죠. 그래서 헤드를 쭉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많이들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이 발을 끄는 분들, 내가 쓴 상태에서 공을 강하게 쳐야 되니까 이렇게 움직여서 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반칙이 해당이 되니까 가능하면 악력과 손목만을 이용해서 타구를 해줘야 되고, 가장 좋은 거는 상대방의 키만 넘기는 높이가 좋습니다. 높이가 너무 높게 되면 상대방이 뒤로 나가면서 편하게 처리를 할 테니까 상대방의 키만 살짝 넘기는 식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게끔 타구를 해주시는 게 좋고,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데 가운데로 서브를 넣다가도 한 번씩 저쪽 사이드로도 넣어줘야 됩니다. 이 방향을 전환하는 과정에서 한번 멈칫하고 걸면 이중 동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반칙이 해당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반대쪽으로 넣더라도 앞에 보고 연결시켜서 들어가야 인정이 됩니다. 네, 서브 리시브 같은 경우도 서브를 넣는 것과 또 받는 것도 위치는 동일합니다. 근데 우리 동호인분들이랑 선수분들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이 앞에 숏서브 라인에서 선수들은 굉장히 많이 붙어서 타이트하게 공을 띄우지 못하게끔 붙어서 준비를 하는데, 우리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게 되면 뒤에 롱서브에 당하게 됩니다. 선수들은 앞에 있다가 빠르게 차면서 뒤에 타구가 가능하지만 우리 동호인분들은 아직 그런 연습이 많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에서 숏서브 라인에서 한 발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준비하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준비하는데도 롱서브가 대처가 안 된다 그러면 한 발 더 뒤로 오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 궁극적으로 최종 목표는 우리가 뒤에 받는 게 연습이 많이 되고 앞에도 연습이 되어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붙어서 결국 최종에는 이 앞에서 준비하는 것이 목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대부분 우리 동호인분들이 하시는 오른발로 들어가면서 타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는 게 공격적으로 치는 거고, 자, 이게 공격적으로 치는 거고, 수비적으로 친다면 올리고 시작을 하겠죠. 근데 우리는 서브 리시브를 낮게 깔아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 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치려면 가장 좋은 팁이 신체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내 키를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키가 185cm인데 네트 높이가 155cm니까 제가 서 있으면 공이 밑으로 오겠죠. 상대방은 서브를 네트에 붙일 테니까. 그렇게 되면 서브를 받을 때 공이 밑으로 오면 나는 수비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키가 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앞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내려가야 내가 라켓을 위로 잡고 헤드 처리를 할 수 있겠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반대로 나는 키가 좀 작다. 초등학생분들이나 아니면 키가 좀 작은 여성분들의 경우 밑에 있을 테니까 앞으로만 가도 공이 위에서 처리가 됩니다. 이제 롱서브를 받는 게 우리 동호인분들 가장 어려워합니다. 롱서브 같은 경우는 기본 스텝이 하이 클리어 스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세 가지로 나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사용한 스텝. 하나, 둘, 셋. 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하나, 이게 두 번째입니다. 보통 선수들은 한 번에 뛰다 보니까 두 번에 나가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이게 같은 3스텝이지만 제자리에서 스타트를 해주는 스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동호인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스텝은 스타트를 하고 왼발, 오른발 스텝으로 처리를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딱.
내가 빨리 나가야 공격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강의 서브와 서브 리시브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BS 평생학교 배드민턴 강의 8회차가 마무리됐습니다. 배드민턴이 최근에 이제 안세영 선수 같은 스타 플레이어가 등장을 하면서 배드민턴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이제 배드민턴을 접하신 분들, 또 배드민턴을 앞으로 접하실 분들에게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EBS 평생학교 배드민턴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